여러분은 마음을 닦는다는 말 자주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말은 일상생활 속에서 흔히 사용되지만 정작 어떻게 마음을 닦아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막연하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단순히 나쁜 마음을 먹지 않거나 좋은 생각을 하라는 것 이상으로 구체적인 방법론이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퇴계 이황 선생님의 성리학의 수양론에서 찾아보고자 합니다. 퇴계 이황 선생님은 조선시대의 위대한 학자이자 사상가로서 우리에게 마음을 바르게 하고 덕을 기르는 길을 명확하게 제시했습니다. 그의 가르침은 수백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우리의 삶에 깊은 통찰과 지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성리학의 수양론이라는 다소 어렵게 들릴 수 있는 주제이지만 오늘은 이 퇴계 선생님의 고귀한 가르침을 함께 쉽고 깊이 있게 살펴보면서 우리 내면의 평화를 찾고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실질적인 지혜를 얻어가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과연 퇴계 선생님은 어떤 방법으로 마음을 수양하고 덕을 길렀을까요? 그리고 그 가르침은 현대 사회에 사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제부터 그 여정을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성리학의 수양론은 단순히 옛 철학을 넘어서 오늘날 우리의 정신적 건강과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사상입니다. 퇴계 선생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보면 우리 안에 잠자고 있던 본연의 맑은 마음을 깨우고 혼탁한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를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외부의 정보와 자극에 노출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우리의 마음은 쉽게 동요하고 때로는 혼란에 빠지기도 합니다. 이때 퇴계 이황 선생님의 수양론은 마치 거친 파도 속에서 우리를 지탱해줄 든든한 등대와 같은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의 내면을 성찰하고 본래의 순수한 모습을 되찾는 과정은 결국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가장 기본적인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퇴계 선생님의 가르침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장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개인의 수양이 올바르게 이루어질 때 비로소 가정과 사회의 평화에도 기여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퇴계 이황 선생님의 지혜를 빌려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함께 성리학의 수양론의 세계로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성리학의 수양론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 근본적인 철학적 배경과 인간관을 알아야 합니다. 성리학은 인간의 본성이 원래 선하다는 대전제에서 출발합니다.
이는 맹자가 주창한 성선설과 그 궤를 같이 하는데, 모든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인, 의, 예, 지의 덕성을 갖추고 있다는 믿음에서 비롯됩니다. 이러한 본성은 순수하고 맑으며 우리의 가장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고귀한 가치이자 도덕적 원리입니다. 성리학자들은 이 본성을 천리라고 불렀으며, 이는 하늘이 인간에게 부여한 근원적인 도덕 법칙이라고 보았습니다. 즉, 인간은 본질적으로 선하며 이 선함은 우주의 이치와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욕망과 외부의 유혹, 그리고 복잡한 세상의 혼란에 끊임없이 직면하게 됩니다. 감각적인 즐거움, 물질적인 소유욕, 명예에 대한 갈망 등 다양한 욕망들이 우리의 내면을 흔들고 때로는 올바른 판단을 흐리게 만듭니다. 이러한 욕망과 외부적 요인들이 우리의 본성을 흐리게 만들고 본래의 선한 마음을 가려버린다고 성리학은 설명합니다. 마치 맑은 거울에 먼지가 쌓이거나 투명한 물에 흙탕물이 섞여 본래의 맑고 깨끗한 모습을 잃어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게 본성이 흐려지면 우리는 본래의 선한 판단을 하지 못하고 이기적인 행동을 하거나 잘못된 길로 빠지기 쉽습니다. 우리는 본래의 모습을 잃어버린 채 욕망과 외부 환경에 휘둘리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리학에서 수양은 바로 이렇게 흐려지고 가려진 본성을 회복하고 본래 가지고 있던 덕성을 다시금 맑게 빛나게 하는 과정입니다. 수양은 단순히 도덕적인 행위를 하는 것을 넘어 우리 내면의 가장 근원적인 부분을 탐구하고 정화하는 심오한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흐트러진 마음을 바로잡고 내면의 빛을 다시 밝히는 끊임없는 노력이며 자기 완성을 향한 숭고한 여정입니다. 퇴계 이황 선생님은 이러한 수양의 핵심으로 거경과 궁리를 강조했습니다. 이 두 가지는 성리학 수양론의 양대 축을 이루는 중요한 개념입니다. 먼저 거경은 마음을 경건히 하여 흐트러지지 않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외부의 유혹이나 내부의 잡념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자신의 본성을 지키고 마음의 평온을 유지하려는 끊임없는 노력입니다. 마치 군인이 전투에 임하기 전에 정신을 가다듬고 자세를 단정히 하는 것처럼 마음을 단정하게 하고 긴장을 늦추지 않는 것입니다. 거경은 또한 모든 일을 대할 때 성실하고 진지한 태도를 가지는 것을 포함합니다. 단순히 앉아서 명상하는 것뿐만 아니라 일상생활 속에서 작은 행동 하나하나에 정성을 다하는 것이 바로 거경의 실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궁리는 사물의 이치를 깊이 탐구하여 진리를 깨닫는 것을 말합니다. 세상 모든 만물에는 그 나름의 이치가 있는데 이를 깊이 파고들어 본질을 이해하려는 학문적 노력이 바로 궁리입니다. 이는 독서를 통해 옛 성현들의 가르침을 배우고 자연 현상을 관찰하며 인간관계 속에서 도덕적 원리를 찾아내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궁리를 통해 우리는 사물의 본질과 도덕적 원리를 깨닫고 올바른 판단을 내릴 수 있는 지혜를 얻게 됩니다. 또한 이는 단순한 지식 습득을 넘어 깨달음을 통해 자신의 삶을 바르게 이끌어가는 실천적 지혜로 확장됩니다. 이 두 가지는 동전의 양면처럼 서로를 보완하며 수양의 길을 이룹니다. 거경을 통해 마음을 고요히 하고 집중력을 기른 상태에서 궁리를 통해 이치를 탐구하고 궁리를 통해 깨달은 이치를 바탕으로 더욱 깊은 거경의 경지에 이를 수 있습니다. 즉, 거경은 궁리의 바탕이 되고 궁리는 거경을 더욱 심화시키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성리학에서는 우리의 마음을 맑은 샘물에 비유하곤 합니다. 원래 맑고 투명하지만 바람에 흔들리거나 외부에서 유입되는 흙먼지, 낙엽 등으로 인해 쉽게 흐려질 수 있는 샘물처럼 우리의 마음도 본래는 선하고 맑지만 세속의 욕망과 번뇌, 외부의 자극으로 인해 탁해질 수 있습니다. 이때 수양은 그 샘물을 흐리지 않고 맑게 유지하며 혹 탁해졌다면 다시 맑게 정화하는 과정입니다. 끊임없이 샘물을 관리하고 맑은 상태를 유지하려는 노력이 바로 수양의 본질이며, 이는 단 한 번의 노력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평생에 걸쳐 지속되어야 하는 과정입니다. 여러분은 마음을 고요히 하고 오로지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여 스스로를 깊이 돌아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어지러운 생각들을 잠시 멈추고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여 본 적이 있으신가요? 이러한 경험 자체가 바로 수양의 한 형태이며 퇴계 선생님이 강조한 거경과 궁리의 첫걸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음을 맑게 유지하고 내면의 평화를 찾아가는 이 여정이 바로 성리학의 수양론이 우리에게 전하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이 과정을 통해 비로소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고 세상을 바르게 이해하며 조화로운 삶을 영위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게 됩니다. 퇴계 이황 선생님은 이러한 성리학의 수양론을 단지 이론에 그치지 않고 자신의 삶 속에서 몸소 실천하며 모범을 보여주었습니다. 퇴계의 삶은 그 자체로 수양의 정수이자 살아있는 교과서였습니다.
그는 여러 차례 벼슬길에 나섰지만 그 과정에서 권력과 이익을 좇기보다는 항상 자신의 마음을 경건히 지키고 올바른 도리를 추구하는 데 힘썼습니다. 당시 조선시대의 정치 상황은 학자들이 권력의 암투에 휘말리거나 사색당쟁의 소용돌이에 휩쓸리기 쉬웠습니다. 하지만 퇴계는 언제나 한 발짝 떨어져 자신의 본분을 지키려 노력했으며 불의에 타협하지 않고 원칙을 고수했습니다. 이는 곧 거경의 철저한 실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혼란스러운 유혹과 압력 속에서도 마음의 평정을 잃지 않고 오직 학문과 수양에 전념하려는 그의 태도는 수많은 후학들에게 깊은 감명과 귀감이 되었습니다. 특히 그는 제자들에게 수양은 학문의 뿌리라고 가르쳤습니다. 아무리 많은 지식을 쌓고 학문적 깊이를 추구한다 해도 마음을 닦는 수양이 선행되지 않으면 그것은 껍데기뿐인 공허한 학문이 될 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진정한 학문은 단순히 지식의 축적을 넘어 인격의 완성, 도덕적 실천, 그리고 세상을 이롭게 하는 지혜로 이어진다고 보았던 것입니다. 이는 앎과 행함이 결코 분리될 수 없다는 그의 철학을 보여줍니다. 퇴계 선생은 벼슬에서 물러난 뒤 고향인 안동으로 돌아와 도산서원에 머물며 제자들과 함께 살았습니다. 이곳에서 그는 거경과 궁리의 수양을 몸소 실천하며 그 가치를 후대에 전수했습니다. 그는 새벽에 일어나 독서와 명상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제자들과 함께 학문을 토론하며 진리를 탐구하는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작은 일 하나에도 마음을 흐트러뜨리지 않고 늘 경건하고 성실한 자세를 유지하려 노력했습니다. 예를 들어 도산서원 주변의 자연을 거닐며 사색에 잠기거나 매일같이 책을 읽고 그 내용을 깊이 음미하는 등 일상생활 자체가 수양의 과정이었습니다. 도산서원에서의 그의 삶은 자연 속에서 마음을 고요히 하고 독서와 성찰을 통해 수양을 실천하는 전형적인 선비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자연의 이치를 관찰하고 고전의 가르침을 깊이 파고들며 궁리의 정수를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글과 시 속에는 자연과 하나 된 삶 속에서 얻은 깨달음과 내면의 평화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이러한 퇴계의 삶의 태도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현대사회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끊임없이 외부 자극에 노출되고 스트레스와 욕망, 그리고 경쟁이 우리의 마음을 흔드는 시대입니다. 이러한 복잡하고 예측 불가능한 환경 속에서 우리는 자신을 잃어버리고 방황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퇴계의 수양론은 바로 이 시대에 더욱 필요한 가르침을 제공합니다.
마음을 고요히 하고 내면의 평화를 찾는 거경의 중요성, 그리고 단순히 지식을 습득하는 것을 넘어 사물의 본질과 삶의 이치를 깊이 탐구하는 궁리의 가치는 현대인에게도 건강과 행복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잠시 멈춰 서서 자신을 돌아보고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시간은 우리의 정신적 건강을 지키는 데 필수적입니다. 과도한 경쟁과 성과주의에 지쳐가는 현대인들에게 퇴계의 수양론은 내면의 여유와 평온을 선물하며 진정한 삶의 의미를 되새길 기회를 제공합니다. 퇴계 이황 선생님의 삶과 가르침을 통해 우리는 진정한 의미의 잘 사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퇴계 선생님이 걸었던 그 수양의 길을 현대적인 관점에서 어떻게 우리 자신의 삶 속에 적용하고 실천할 수 있을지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는 결코 어렵고 거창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 속 작은 변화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퇴계 이황 선생님의 성리학적 수양론은 단순히 과거의 철학적 개념에 머무르지 않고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서 충분히 실천 가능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제시합니다. 복잡하고 빠르게 변화하는 현대 사회 속에서도 우리는 퇴계의 가르침을 통해 마음의 평화와 행복을 찾을 수 있으며 더 나아가 자신의 삶을 더욱 의미 있고 풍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거경을 실천하는 방법입니다. 거경은 마음을 경건히 하여 흐트러지지 않게 하는 것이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이를 현대적으로 적용하면 하루에 몇 분이라도 시간을 내어 마음을 고요히 하고 자신의 호흡에 집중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잠시 명상을 하거나 출퇴근길 대중교통 안에서 이어폰을 빼고 잠시 눈을 감은 채 외부 소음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호흡에만 집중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커피를 마시거나 차를 마실 때 그 향과 맛에 온전히 집중하는 순간도 거경의 실천이 될 수 있습니다. 굳이 특별한 장소나 시간을 만들 필요 없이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춰 서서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스마트폰이나 TV 등 외부 자극으로부터 잠시 벗어나 오로지 자신에게 집중하는 짧은 순간들이 쌓여 우리의 마음은 더욱 고요하고 평온해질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마음 챙김 mindfulness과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으로 과학적으로도 그 효과가 입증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궁리를 실천하는 방법입니다.
궁리는 사물의 이치를 깊이 탐구하여 진리를 깨닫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책을 읽고 지식을 쌓는 것을 넘어 다양한 정보를 접하며 삶의 현상들을 깊이 사유하는 과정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예를 들어 뉴스를 볼 때 단순히 사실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 사건의 배경과 원인, 그리고 그것이 사회 전반에 미치는 영향을 깊이 있게 생각해 보는 것도 궁리의 일종입니다. 또한 새로운 분야의 책을 읽거나 다큐멘터리를 시청하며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고 자신의 분야에서 더 깊이 있는 전문성을 추구하는 것도 궁리의 한 형태입니다. 자녀나 손주들의 질문에 단순히 답을 주기보다 함께 고민하고 탐구하는 과정도 훌륭한 궁리 실천이 될 수 있습니다. 끊임없이 왜 why라는 질문을 던지고 본질을 탐구하려는 자세는 우리의 정신을 젊게 유지하고 삶의 지평을 넓히는 데 기여합니다. 셋째, 성찰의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퇴계는 하루를 마무리하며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잠들기 전 하루 동안 자신이 했던 말과 행동, 그리고 마음에 들었던 생각들을 되짚어보며 반성하고 더 나은 내일을 다짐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나는 어떤 감정을 느꼈고 어떤 결정을 내렸으며 그 결과는 어떠했는지 솔직하게 돌아보는 것은 자기 이해를 높이고 인격을 성숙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단순히 반성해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더 나은 나 자신이 될 수 있을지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기를 쓰는 것도 효과적인 성찰 방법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성찰은 우리의 삶을 더욱 의미 있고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덕행의 실천입니다. 성리학의 수양론은 개인의 내면적 수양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실천으로 이어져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작은 친절과 배려로 이웃에게 베푸는 것, 공동체의 구성원으로서 자신의 역할을 다하는 것, 정직하고 성실하게 자신의 일을 수행하는 것 모두 덕행의 실천입니다. 예를 들어 시니어 세대에게 성리학의 수양론은 단순한 옛 철학이 아닙니다. 자녀나 손주들에게 정직과 성실의 가치를 몸소 보여주며 삶의 지혜를 전수하는 것, 이웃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와 작은 도움을 베풀며 공동체 의식을 함양하는 것, 사회적 약자에게 관심을 기울이고 나눔을 실천하는 것, 봉사활동에 참여하여 자신의 재능을 기부하는 것, 이 모든 것이 바로 현대 사회에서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수양의 형태이자 덕의 함양입니다. 이러한 작은 덕행들이 모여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공동체 전체를 더욱 밝고 건강하게 만들 것입니다. 공동체의 건강성은 결국 개개인의 도덕적 실천에서 비롯된다는 퇴계의 가르침은 오늘날에도 유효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하루 퇴계 이황 선생님의 가르침을 따라 작은 수양을 실천해 보시면 어떨까요? 잠시 멈춰 서서 고요하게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것, 궁금한 것에 대해 깊이 탐구하는 것, 하루를 돌아보고 반성하는 것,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작은 친절을 베푸는 것. 이처럼 사소해 보이는 작은 고요와 성찰이 결국 우리 삶에 큰 평화와 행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퇴계의 수양론을 통해 더욱 의미 있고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얻게 되는 내면의 힘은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선물할 것입니다. 퇴계 이황 선생님의 말씀, 성리학의 수양론은 단순한 학문적인 개념이나 옛 철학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에 답을 제시하며 마음을 바르게 하고 참된 덕을 기르는 삶의 실천적인 지침을 제공합니다. 퇴계 선생님은 이론과 실천을 분리하지 않고 자신의 전 생애를 통해 성리학의 수양론이 어떻게 인간을 완성하고 세상을 이롭게 하는지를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그의 가르침을 통해 인간 본연의 선한 마음을 회복하고 외부의 혼란스러운 욕망과 번뇌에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내면을 가꿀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거경을 통해 마음을 고요히 하고 궁리를 통해 진리를 탐구하며 끊임없이 자신을 성찰하고 덕행을 실천하는 이 모든 과정이 바로 퇴계 이황 선생님이 강조한 수양의 길입니다. 이 길은 단순한 지식 습득의 차원을 넘어 인격의 완성과 더불어 삶의 의미를 깨닫게 하는 깊은 깨달음의 여정입니다. 결국 수양은 곧 행복으로 가는 길입니다. 물질적인 풍요나 일시적인 감각적 만족을 넘어 진정한 내면의 평화와 자아 실현을 통해 얻어지는 깊고 지속적인 행복은 바로 꾸준한 수양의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바르고 깨끗할 때 우리는 세상을 올바르게 보고 현명한 판단을 내리며 타인과 조화롭게 상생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삶이야말로 퇴계 선생님이 추구했던 이상적인 삶의 모습이자 우리 모두가 현대 사회를 살아가면서도 끊임없이 지향해야 할 가치일 것입니다. 퇴계 이황의 수양론은 현대인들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삶의 지침이 됩니다. 빠르게 변하고 예측 불가능한 세상 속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중심을 잡는 것입니다. 바로 그 중심을 잡아주는 것이 퇴계의 수양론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성리학의 수양을 실천해 보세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잠시 멈춰 서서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작은 노력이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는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아침에 잠시 명상을 하거나 책을 읽으며 깊이 사유하거나 잠들기 전 하루를 돌아보며 반성하는 것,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것. 이 모든 것이 퇴계의 가르침을 오늘날 우리 삶 속에 되살리는 소중한 실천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학문의 길이며 궁극적으로 우리를 행복으로 이끄는 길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이 퇴계 이황 선생님의 깊은 지혜와 함께 더욱 밝고 평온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